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깨끗하고 장인 정신이 투철한 사람으로 평가를 받고 있던 이선희 씨가 몰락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선희 씨의 몰락 또한 돈과 관련된 것입니다. 이선희 씨 돈을 벌 만큼 벌었는데 이 돈이라는 요물은 사람을 망하게 하는 정말 기가 막힌 천재 같은 능력이 있는 요물 아닌가 생각합니다. 이선희 씨의 이 돈과 관련된 비리죠, 말하자면 채널의 정식 뉴스에까지 등장을 했습니다. 종편 뉴스에까지 보도가 됐습니다. 이선희 씨가 배임 혐의로, 배임 혐의, 임무에 충실하지 않은, 즉 본인이 해야 될 일과 반대되는 일을 했다는 혐의로 경찰 조사를 마치고 검찰에 송치가 됐습니다. 검찰에 송치가 됐다는 것은 앞으로 재판을 받아야 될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, 이런 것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. 이선희 씨는 후크 엔터테인먼트의 이사로 재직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 후크 엔터테인먼트의 법인 카드를 사용하는 그런 과정에서 사적으로 이용했다는, 사용했다는 그러한 내용이 밝혀지면서 경찰의 조사를 받고 검찰에 송치를 한 것입니다. 이승기 씨가 후크를 대상으로 해서 내 출연료 또 음원료를 제대로 정산하지 않았다고 소송을 제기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에 이선희 씨가 입 다물고, 이승기 씨의 스승 아니겠습니까? 데뷔까지 시킨, 입 다물고 있으면서 이선희 씨에 대한 이러저러한 구설수들이, 구설수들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. 근데 이선희 씨가 이승기 씨 음원 정산이 제대로 안 됐다는 여기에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정이 요번 검찰 송치 배임으로 드러나는 거 아닌가 생각됩니다. 이선희 씨가 이사로 있는 한 경영에 개입 안 했다고 볼 수 없습니다. 이사는 그런 책임을 지는 그런 자리가 바로 이사입니다. 근데 이선희 씨는 본인이 개인적으로 또 회사를 설립을 해서 운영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후크와, 후크와 연관관계가 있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선희 씨가 설립한 회사와 자금 흐름이, 수상한 자금 흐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. 법인카드를 다른 용도로 사용했을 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직원까지 또 해서 봉급을 받도록 하고 후크엔터테인먼트와 자금, 수상한 자금 흐름이 있었다는 것이 경찰 조사에서 밝혀진 것 같습니다. 이선희 씨뿐만 아니라 이선희 씨 가족까지 법인카드를 발급받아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선희 씨가 지금까지 쌓아온 명예, 명성, 깨끗한 이미지는 이로써 날아가게 된 것입니다. 지금 후크엔터테인먼트의 권 대표는, 권 대표는 사십억대 횡령 문제가 불거져서, 횡령 문제가 불거져서 특정경제 가중처벌, 금액이 많기 때문에 처벌로 이 또한 검찰에 송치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아시다시피 후크엔터테인먼트의 대표 권 대표는 이선희 씨 매니저였습니다. 그러니까 권 대표의 배임 내지는 횡령 이런 문제와 이선희 씨의 법인카드 불법 사용 아니면 개인회사하고 후크와의, 후크와의 이상한 자금 흐름 이런 것들이 다 문제가 있어서 송치를 했겠죠. 경찰에서 일단 조사를 해서 검찰로 송치가 됐기 때문에 재판에 갈 수밖에 없죠. 이선희 씨 그동안 돈 먹고 살 만큼 벌었을 텐데 더 많은 돈을 명예만 가지고 살아도 평생 그 명예로운 삶을 살 수 있을 텐데, 영예로운 삶을 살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법인카드까지. 아, 이 법인카드가 문제예요. 이 법인카드라는 거 정말 이거 참 정부나 뭐 기업이나 연예계나 이건 문제예요. 연예인들은 이런 법인카드 본인 이름으로도 쓸 수 없어요. 회사 이름으로 쓰지요. 참 문제입니다. 이 법인카드도 한번 정부에서 법으로 대대적으로 한번 손보는 그런 기회가 뭐 공정거래위원회에서라도 그런 것이 좀 살펴서 법제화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이선희 씨 노래 잘하고 그 생긴 것도 자기 관리도 깨끗하게 했지만 돈 관리에만큼은 자기에게 너무 관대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, 제자 이승기 씨가 그런 어려움을 겪을 때 이승기 옆을 지켜주지 않았다는 것, 이것도 문제입니다.